안녕하세요. 천지인 옥황상제신당 천존궁 호담사 백상제입니다. 식구 모두가 무당인 집안은 왜 그럴까요? 예로부터 아래쪽 지방의 신명줄과 위쪽, 그러니까 서울, 경기 지방의 신명의 줄이 다르고 각 시, 도마다 무속의 행위와 독창성들은 각각 지방색을 가지고 가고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 강신무와 세습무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강신무는 신이 점지가 되어 운명적으로 그 행위를 하나에서 열까지 오로지 신에 의존하여 생활한다면, 세습무는 집안 식구들이 모여 전통적으로 그 집안의 대를 이어가듯 정해진 문서를 외우고 모든 정해진 행동 양식과 방식에 따라 절차에 입각하여 그 파트를 나누어 전통적인 방식을 유지해 오면서 그 행위들을 펼쳐나가게 되는데, 우리 무속의 인간문화재 또한 3대가 무당 집안이어야 하는 것이 그 첫 번째 요건에 해당되니 강신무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입장이지만, 그럼 왜 강신무들은 온 식구들이 다 신을 받고 행위를 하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여기에도 여러 가지 이유와 사연들이 있습니다. 우선 무당이 한 대에 한 집안에서 나오게 되면 그 집안의 5대까지는 편안하고 무당이 안 난다는 선생님의 말씀이 생각나는데, 그것 또한 무속인 본인이 정말 기도, 일 등 제자로서 전환의 일만 신경 쓰며 본인 집안을 연연히 닦아 나아가야만이 성부를 볼 수 있다는 얘기와 일맥상통하겠지요. 요즘은 매스컴 및 미디어의 도움 때문에 무당 자체가 하나의 직업처럼 흘러가고 있는 정황에 이런저런 모습들은 그저 허탈하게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아무리 각성받이 각각의 신명자라고 얘기하지만 상계의 사람들 속에 들어가는 이들이라면 한 번쯤은 각성하고 어떤 것이 가장 합당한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럼 성불하십시오.